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출애굽기 22장입니다. 저번 시간에 하나님께서 십계명도 주시고 많은 율례들을 더하시면서 이스라엘을 법치국가로 만들어가고 계세요. 이때가 3300년 전이거든요. <laughs> 근데 벌써 법치국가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 법들이 지금 현재 봐도 정말 이해할 만한, 그리고 아주 지키기 쉬운 그런 법들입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적질해서 잡거나 팔면은 소 하나에는 다섯으로, 양 하나에는 넷으로 갚아라 그러는데, 이렇게 도둑질한 거는 4배로 갚는 거, 삭개오가 이걸 얘기했었어요. 삭개오가 누가복음 19장 보면은 내가 토색한 것이 있으면은 4배로 갚겠나이다 그러거든요. 원래 토색한 것은 이게 뭐냐면은 강제로 받아내는 거예요. 강제로 뺏어내는 건데 삭개오는 4배로 갚겠다 그러거든요. 그거는 내가 도둑질을 한 거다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너 왜 하나님 말씀 마음대로 바꾸냐 말하지 않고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그렇게 말해요. 그걸 볼 때 하나님의 마음과 맞는 얘기를 한 겁니다. 삭개오가요. 왜냐하면 사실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는 사람이 나한테 강제로 뺏어가든지 아니면은 모르는 도둑이 와가지고 뺏어가든지 없어지는 건 똑같아요. 네 배로 받으면 좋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도둑이 밤에 뚫고 들어오면은 그러면은 죽여도 된다라고 돼 있는데, 이게 주택 침입죄 있잖아요. 요즘에나 있는 법들이에요. 정말 그렇죠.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범죄자한테 굉장히 유리한 법들이 많아가지고 우리 집에 쳐들어와도 막 너무 심하게 때리면 오히려 도둑한테 고소를 당하죠. <laughs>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절대 안 그래요. 집에 안 들어와도 집 앞에 정원도 있고 자기 차를 대는 그런 공간도 있잖아요. 주차장도 있는데 거기까지만 들어와도 죽여도 돼요. 많은 주에서 그렇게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나 있는 그런 법들을 이렇게 3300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 법치국가로 만들어 주시고 계신 겁니다. 정말 최고의 선진 그런 제도를 주시고 있는 거예요. 해가 떴는데 그를 죽일 수는 없다. 도둑은 반드시 배상해라. 배상할 것이 없으면 몸으로라도 갚아라. 도둑질한 거 살아있으면은 갑절로 갚아라. 그리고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자기 짐승들을 먹이다가 그 짐승이 놔줘서 남의 밭에 가서 먹게 되면은 자기 밭에서 제일 좋은 걸로 갚아라. 정말 이해할 만한 그런 법들이에요. 불이 나게 돼서 남의 그 곳까지 번지게 되면은 반드시 배상해라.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서 지키게 하다가 이웃의 집에서 그것이 훔쳐지게 되면은, 없어져 버리게 되면은, 근데 도둑이 잡히면은 그 도둑은 2배로 배상해라. 근데 도둑이 안 잡히면은 이게 누구가 없앴는지 모르잖아요. 이웃에게 맡겼는데 이웃이 없앴는지 아닌지 모르니까 그것을 판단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재판장 앞에 가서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를 조사받을 것이고, 그러니까 네가 훔친 거 아닌가 조사를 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이거는 그건데 하면은 두 편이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이 죄가 있다고 하는 자가 상대편에게 두 배로 갚아라. 사람이 낙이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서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몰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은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여호와께 맹세를 하게 되면은 그걸 믿어줘라. 그리고 배상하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만일 자기에게서 봉족하였으면 이게 훔쳐졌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 임자가 배상할 것이며 만일 찢겼으면은 그것을 가져다가 증거할 것이요 찢긴 것에 대해서 배상하지 않을 것이다. 맡겼는데 찢어졌으면은 뭐 그거 배상 안 해도 된다 <laughs> 그런 거죠. 맡긴 게 잘못이지 뭐 그런 겁니다. <laughs> 만일 이웃에게 빌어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 상하거나 죽게 되면 반드시 배상해라. 그리고 임자가 그것과 함께 있으면 배상하지 않을 것이며 세낸 것도 세를 위해서 왔은즉 배상하지 않을 것이다. 사람이 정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서 동침하게 되면은 빙패를 들여 아내를 삼으라 그러는데 이 빙패가 뭐냐면요, 신부에게 주는 그런 돈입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신부 집에 주는 그런 돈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돈이나 물건, 폐물 그런 겁니다. 그것을 줘서 아내로 삼아라. 같이 잤으면요, 처녀랑. 근데 만일 그 아비가 그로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은, 그러니까 이 너 같은 남자에게 내 딸은 줄 수 없다, 아무리 같이 잤지만 그럴 수 없다 하면은 그것에 대해서 돈으로 갚아라 그런 겁니다. 무당은 살려두지 말고 짐승과 행음한 자는 반드시 죽이고, 그리고 여호와의 다른 신에게 희생을 드린 자는 멸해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고 학대하지 말아라. 너도 애굽 땅에서 그 나그네였음이라. 이렇게 말하게 되는데요. 이걸 통해서 볼 때 하나님께서 정말 정말 화나게 되는 게 이런 자들을 괴롭히는 거예요. 이들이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들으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는 과부나 고아를 괴롭게 하지 말아라. 만약에 네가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을 것이다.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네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과부랑 고아를 해롭게 하면은 너를 죽여서 네 아내는 과부, 네 자녀들은 고아가 되게 만들겠다 그러는 겁니다. 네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나의 백성 중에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이거든 너는 그에게 채주같이 하지 말고 변리를 받지 말아라 그러는데 이게 이자놀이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고리대금 그런 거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네가 만일 이웃의 옷에 전당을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는 그에게 돌려보내라. 돈이 없어서 정말 가난해서 옷까지 지금 전당 잡히는 판인데 이거 주라는 거예요. 이거 없다. 그 몸을 가릴 것이 이것뿐이다. 이는 살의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을 것이다. 나는 자비한 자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단은 나그네도 그렇고 지금으로만 하면은 외국인 노동자들, 나그네 된 자들이에요. 그들이 압제를 받아서 그들이 부르짖으면은 내가 반드시 듣겠다. 고아 과부 해롭게 하지 말아라. 그들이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듣겠다 그러는 겁니다. 한국이 막 그렇게 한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래서 뭐 경제가 무너져서 막 어떻게 하냐, 아니면은 뭐 자기가 깊게 생각하는 것들, 뭐 정치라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뭐 제도들 그런 것 때문에 막 한국이 미래가 어떻게 될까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제가 볼 때 가장 두려운 것은 이거예요. 이방인들을 압제하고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고 가난한 자들을 압제하는 거. 하나님이 그러면은 직접 치세요. 그들이 부르짖게 되면. 그게 가장 무서운 겁니다. 그게 나라가 <laughs> 망하는 제일 무서운 지름길이에요. 그게 이사야에서 예레미야, 에스겔 거기 보면은 자세하게 나옵니다. 특히 이사야에서 보면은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재판장을 욕하지 말며 백성의 유사를 저주하지 말라 그러는데, 이게 저번에도 그랬잖아요. 남종을 내주는데 그가 7년 동안 있으면 내주는데, 만약에 그가 상관도 사랑하고 자기 아내와 자식을 사랑해서 나는 자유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그러면 재판장에게 데려가라 그랬는데, 그 재판장이 히브리어로 엘로힘 하나님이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너는 하나님을 욕하지 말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성의 리더들을 저주하지 말라 그러는데, 이게 일단은 뭐 히브리어로 보면은 하나님이지만, 하지만 이거는 그 전통상 아마 재판장을 의미하는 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는 재판장 욕하지 말고 그리고 백성의 리더들을 저주하지 말아라 그런 거예요. 너는 너의 추수한 것과 너의 짜낸 즙을 드리기에 더디하지 말며 너희 처음 난 아들을 내게 줄지며 너의 소와 양도 그 율례로 하되 7일 동안에 어미와 함께 있다가 8일 만에 내게 줄지라 그러는데, 누가복음 보면은 예수님께서 8일 만에 그 성전으로 올라가게 되시잖아요. 왜냐하면 이 법 때문에 그렇습니다. 8일째 되면 하나님께 이렇게 드리게 되거든요. 처음 난 것은요. 그렇습니다. 처음 난 것은 다 하나님 겁니다. 10번째 재앙 때 첫째들을 다 죽이시고 죽이지 않은 자들은 죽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거가 되는 거거든요. 그 속죄로서 그렇게 대신 하나님 것이 되는 건데, 죽음 대신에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것에 고기를 먹지 말고 개에게 던질 것이라. 자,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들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율례들이 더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